할렐루야. 우리 전도사님 기도해 주신 것처럼 담임 목사님께서 오늘 바누아투 TMC 신학교 졸업식에 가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을 전하게 됐는데요. 졸업식은 오늘 오전에 하셨고 금요일 날 돌아오십니다. 그래서 오실 때까지 그 모든 일정들 잘 마치시고 또 안전하게 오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주는 한 사람, 원픽이라고 하죠. 한 사람을 뽑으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누구를 뽑으시겠습니까? 네. 답을 안 주셔도 되고요. 머릿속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나의 원픽은 누구인가? 물론 예수님이시겠지만 예수님 말고 다음으로 한 명을 뽑아라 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누구를 선택하시겠습니까? 물론 이제 많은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한 명을 고르는 게 참 쉽지는 않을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픽 한 분을 뽑으라고 한다면 저는 이분을 뽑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조금 이제 저평가되신 분이신데 그러신 것 같아서 제가 여러분들께 오늘 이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분이 잘하신 게 있습니다. 뭐냐면 오늘 말씀의 제목인데요. 혹시 들어보셨나요? 오늘 말씀 제목, 네, 낄끼빠빠. 혹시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laughs> 외계인 말인가? 저게 이제 전문 용어인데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고, 요런 뜻입니다. 그래서 뭐 인간관계이건 뭐 교회 생활이건 하나님 앞에서이건 이걸 잘하면 인정받고 존경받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아주 기가 막히게 잘하신 분이 계신데 힌트를 드리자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하셨던 분입니다. 누구일까요? 산지 아빠. 예, 박 목사님 아니고 갈렙입니다. 갈렙. 오늘 본문을 저는 두 군데서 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본문은 민수기 14장 1절부터 9절 말씀입니다. 먼저 본문을 읽지 않았던 이유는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14장 1절부터 9절 첫 번째 본문인데요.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야훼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이에 서로 말하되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하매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그 땅을 정탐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야훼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 온 회중이 그들을 돌로 치려 하는데 그때에 야훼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아멘. 아시다시피 이 본문 말씀은 모세가 출애굽을 하고 한 2년 정도 초기죠. 지났을 때 이제 가데스 바네아라고 하는 곳에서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아온 후에 이 10명의 악평에 10명이 이야기했던 이 악평을 듣고 사람들이 반응했던 이 반응으로부터 시작합니다. 그 10명의 이야기를 들었던 사람들은 밤새 통곡을 하면서 아론과 모세를 원망하고 왜 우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느냐라고 한탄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4절 말씀을 보니까 다른 지휘관을 세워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면서 난리도 아닙니다. 모세와 아론이 볼 때 얼마나 황당한 일이겠습니까? 지금 하나님의 은혜도 있었고 지금까지 인도하셨고 이제 그 땅이 들어갈 수 있는 그 코앞에서 하나님의 율법도 받은 이 상태에서 그들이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하는 말을 했을 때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을 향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오늘 말씀을 보니까 땅에 엎드려서 탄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상황을 보고 한탄하면서 옷을 찢으며 그 사이에 끼어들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끼어들 수 있는 상황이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10명의 이야기를 들은 군중들이 전체가 이 화를 내면서 우리를 왜 데리고 나왔냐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통제가 안 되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 사이에 끼어 들어가서 그들을 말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10절 말씀을 보면은 정말로 회중이 돌을 들어서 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치려고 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 사이에 끼어들었다는 겁니다. 이 상황이 지금 눈치 보면서 빠질 상황이 아니라 그 민족의 존폐가 달린 상황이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그 사이에 끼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예수님을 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 사이에 그렇게 끼어 드셨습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이 메꿀 수 없는 그 갭에 들어오셔서 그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서 그 십자가라는 그 상황을, 그 십자가라는 그 짐을 지시고 그 사이에 끼어 드셨다는 것입니다. 목숨을 걸고 그 사이에 들어오셔서, 그 사이에 끼어 들어오셔서 우리를 하나님과 다시 연결시켜 주시고 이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호수아와 갈렙도 그 민족의 존폐가 달린 상황 속에서 그 사이에 끼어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읽은 14장 7절부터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야훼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다만 야훼를 거역하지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고 야훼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땅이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이 10명, 악평을 했던 10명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포도송이를 따다가 둘이 꿰어서 메고 올 정도로 그 땅은 이 훌륭하다는 것은 객관적으로 알고 있었지만 그렇게 좋은 땅을 누가 그냥 놔두겠습니까? 가장 힘 있는 사람이, 가장 힘 있는 부족이 차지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 땅은 힘센 부족들이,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부족들이 그곳에 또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0명은 악평을 했지만 그 땅을 향해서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땅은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땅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두려워하지 말자. 그들은 우리의 먹이다 라고 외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백성들 사이에 끼어 들어가서 그들을 설득해 보려고 했지만 전혀 먹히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10절 말씀의 후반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셔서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뒤로 돌아 라고 하시면서 이제 기나긴 광야 생활이 시작되게 됐습니다. 그때 불평했던 사람들, 같이 동조했던 사람들은 아무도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오직 갈렙과 여호수아만 들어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하나님께서 그 갈렙에 대해서 평가를 하시는 하나님의 평가가 14장 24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랐다라고 합니다. 그 마음 어떤 마음입니까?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마음이었습니다. 이 원어를 이 동일한 그 단어를 여호수아 10장에 가보면은 충성됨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갈렙의 마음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충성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완벽하게 완전하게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고 하나님으로 채워진 그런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른 누구에게도 이런 평가를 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그 마음이 나를 온전히 따랐다라고 평가한 사람은 갈렙밖에 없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에게도 모세에게도 이런 말씀을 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갈렙을 향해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그 땅은 어떤 땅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땅. 그 땅을 이 갈렙은 알고 있었고 그 약속을 붙잡고 있었고 그 마음이 완전히 하나님을 향해 있었기 때문에 완전히 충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약속을 거절하려고 하는 그들 앞에서 목숨을 걸고 그들 사이에 끼어 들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은 내가 낄 타이밍이 언제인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목숨을 걸고 그 사이에 끼어 들어가는 사람들을 하나님도 놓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온전히 하나님을 따름으로 인해 하나님께 온전히 향하고 하나님으로 온전히 채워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끼어야 될 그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그 사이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마음을 나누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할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그 시대는 어쩔 수 없이 광야길을 향합니다. 그리고 한 40여 년 동안 이제 광야 생활을 하게 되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그 세대는 지나고 다음 세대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모세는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그 모세를 데리고 가십니다. 그리고 모세의 종이었던 여호수아가 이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가 됩니다. 분명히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평가하셨던 그 평가는 여호수아와 갈렙 중에서 갈렙이 더 높았습니다. 갈렙에 대해서만 이렇게 칭찬을 하셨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다음 리더로 세우십니다. 이건 이제 제 상상인데요. 이 말씀을 묵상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의 입장은 어땠을까? 여호수아가 볼 때도 갈렙이 더 뛰어나고 갈렙이 그러니까 유다 지파, 그러니까 늘 선봉장에 섰었던 그 유다 지파의 리더인데 얼마나 뛰어났겠습니까? 이 여호수아 입장에서도 모세가 죽으면 갈렙이 내가 아니라 갈렙이 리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자기가 리더가 된 겁니다. 얼마나 놀라고 당황스러웠겠습니까?
제 상상이지만 성경에서 이런 말씀을 찾을 수가 있는데요. 여호수아서를 이제 우리가 읽다 보면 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몇 번에 걸쳐서 여호수아에게 놀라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강하여라, 담대하라, 쫄지 마라, 눈의 아들 여호수아 눈을 좀 떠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수아에게는 두려움이 있었고 또 여호수아에게는 그런 부족함들이 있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다음 리더로 선택하셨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이스라엘 민족들의 그 젊은 세대가 다 죽고 하나님 약속에 따라서 이 모세는 이제 완전 할아버지고 그 다음 여호수아와 갈렙이 있고 그 다음 밑에 젊은 세대가 있는데 여호수아가 리더가 됐습니다. 그러면 남은 이제 갈렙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상처받았네. 아니 왜 여호수아야 이러면서 다른 나라로 나는 갈렙 뭐 이렇게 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분명히 내가 더 잘하는데, 내가 더 인정받았는데 당연히 내가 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이 타이밍에 이 갈렙의 입장으로 생각해 보면 모세에게나 아니면 하나님에게 조금 불만을 내비칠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이제 갈렙은 갈렙이죠. 저희와 다릅니다. 갈렙은 조용히 사라집니다. 그리고 가나안 정복이 어느 정도 마칠 때까지 성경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완벽하게 이 여호수아의 그 리더십 체계로 돌아갑니다. 갈렙은 빠질 때를 알고 조용히 빠져주었다는 겁니다. 갈렙의 마음에 이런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을 것이다. 이 갈렙은 여전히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여전히 하나님께 충성된 마음으로, 여전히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으로 내가 빠질 때를 알고 그 자리를 빠졌다는 겁니다. 리더가 된 여호수아에게 사사건건 시비 걸고 아는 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요단강을 건넌 후에 이제 여호수아에게 임했던 첫 번째 전쟁이 여리고성 전쟁입니다. 여리고 전쟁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지시하신 것이 있죠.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지금 하나님하고 이제 단둘이 얘기를 들은 겁니다. 그래서 리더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성을 도르래. 여러분들의 입장이라면 어떤 마음이 드시겠습니까? 말이 안 되는 상황이죠. 만약에 갈렙이 잠깐만요, 이게 말이 됩니까? 라고 한마디를 내뱉었다면 어떻게 됐겠습니까? 여호수아에게도 따르는 무리가 있었겠지만 갈렙도 적지 않은 사람들이 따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갈렙은 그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리더가 된 여호수아와 하실 일이 있었고 갈렙은 그 사이에 끼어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호수아와 이제 새로운 리더를 만난 백성 사이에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었고 갈렙은 그 사이에 끼어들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분별력을 주십니다. 그래서 그 분별력은 내가 지금 있어야 하는 자리인지 없어야 하는 자리인지를 분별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오늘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을 온전히 따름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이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름 아니라 낄낄빠빠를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두 번째 본문을 보면 성경에서 그렇게 쭉 빠져있던, 등장하지 않았던 갈렙이 또 갑자기 끼어드는 장면이 나옵니다. 본문을 이제 읽어볼 것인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간단히 이제 배경을 설명하자면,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파죽지세로 다 점령을 합니다. 한 5, 6년 동안 정복 전쟁을 펼치는데, 먼저 이제 그 요단강을 건너서 여리고로 가서 서쪽과 남쪽을 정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위쪽으로 정복 전쟁을 하러 갑니다. 이 북쪽으로 전쟁을 하러 간 사이에 이 남쪽에 있었던 어떤 몇 개의 성들은 가나안 주민들에게 다시 이제 빼앗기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정복해야 될 땅이 남아 있었지만 여호수아는 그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 주기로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분배해 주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백성을 이제 다 모아놓고 지파별로 땅을 이제 제비 뽑아 나눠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중요한 순간이지 않겠습니까? 왜냐하면 지금 이제 뽑히는 땅이 어느 땅이냐에 따라서 이제 그 가문의 그 땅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대대손손 이어지는 그런 이제 중요한 상황입니다. 바꿀 수도 없고 팔 수도 없는 그런 이제 땅이 이제 분배가 되는 것인데, 한 번에 뽑기로 뭐 이제 그린에이커에 살지, 뭐 파라마타 살지, 체스우드 살지, 힐스 살지 정해지는 중요한 상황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갈렙이 잠깐 하면서 끼어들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다 모아놓고 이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갈렙이 끼어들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됩니다. 여호수아 14장 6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갈렙의 이 상황을 우리가 좀 머릿속에 그려놓고 백성들이 다 모여서 나는 어느 땅 받지가 이렇게 고민하고 있을 때 갈렙이 잠깐 하고 나와서 했던 말입니다. 6절부터 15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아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야훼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는 바라.
내 나이 40세에 야훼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야훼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야훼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야훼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우리가 이제 머릿속으로 상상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 온 백성들이 모였고 이제 평생이 결정되는 그런 중요한 상황에 갈렙이 잠깐 하고 등장을 합니다. 온 백성들이 다 긴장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갈렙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던 약속이 있으니 나는 내가 선택을 하겠소. 백성들도 여호수아도 거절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이 갈렙은 그 정복전쟁 기간 동안 여전히 그 유다지파를 이끌고 맨 앞에서 전쟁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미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주시겠다라고 했던 그 약속을 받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갈렙은 이 모든 거를 제비 뽑기 전에 나는 어디를 골라도 돼 라고 하면서 자기가 골라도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어디든지 고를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갑자기 물론 이제 그런 일은 없겠지만 상상을 하는 거죠. 시드니의 한 동네를 좀 골라봐라. 내가 주겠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어디를 고르시겠습니까?
뭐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 어떤 글에 보니까 시드니는 그 동네 이름에 색깔이 들어가면 좀 험한 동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Redfern, Blacktown, Greenacre, 네, 뭐 요즘은 안 그런데 뭐 좋은데 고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디를 고르시겠습니까? 이렇게 위쪽 동네, 뭐 뜨는 동네, 뭐 굳이 어번 이런 데 안 고르실 거 아닙니까? 어번은 저희 동네입니다. 무슬림들이 엄청 많고 아주 큰 모스크가 두 개나 있습니다. 지금 갈렙이 잠깐 하고 어디든지 고를 수 있는 찬스가 있는데 그 찬스를 써서 고른 곳이 그런 곳이었습니다. 바로 헤브론이라는 곳입니다. 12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날에 야훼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야훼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조건이 있습니다. 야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이고 그 땅의 이제 팩트, 사실은 뭐냐면 산지라는 겁니다. 평지가 아니고 농사짓는 땅이 아니라 산지입니다. 아무도 뽑지 않을 땅. 그러니까 뽑아가라고 하면은 맨 마지막까지 남을 그 땅이라는 거죠. 왜 굳이 이 갈렙은 그 산지를 골랐겠습니까? 땅 본 눈이 있어가지고 산지 힐스니까 <laughs> 나중에 뜬다 뭐 이런 생각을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땅은 워낙 견고한 요새여서 아낙 자손들이 처음에는 뺏었는데 나중에 다시 빼앗겨서 그 아낙 자손들이 버티고 있는 그런 견고한 요새였다는 겁니다. 굳이 지금 이 갈렙은 이 상황에서 누구도 가져가지 않을 그 땅을 굳이 가장 좋은 찬스를 쓰면서 헤브론을 달라고 할 필요가 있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갈렙은 그 땅이 어떤 땅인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굳이 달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 땅이 뭐 좋은 열매가 나던 아니면은 뭐 풍성한 어떤 곡식을 어떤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갈렙의 마음속에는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었고 그 마음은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인가에 관심이 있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 헤브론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올라가서 그 아브라함에게 이 가나안 땅을 주겠다라고 약속하셨을 때 처음으로 이 아브라함의 소유가 된 땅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 듣고서 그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고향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옵니다. 왔는데 자기 집이 없어요. 맨날 렌트 사는 겁니다. 렌트 살다가 먹고 살기 힘들어서 애굽까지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 여전히 렌트를 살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죽었는데 묻힐 땅이 없었습니다.
그때까지도 아브라함에게는 자기 소유의 땅이 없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아내가 죽은 후에 이제 그것에 묘시를 마련하기 위해서 헷 족속에게서 정당한 돈을 주고 샀던, 처음으로 자기 이름으로 등록이 된 땅이 바로 헤브론이었습니다. 창세기 23장 19절부터 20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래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땅, 그리고 첫 번째 땅이 됐던 그 약속의 그 장소에 갈렙의 눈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45년 전에 정탐꾼으로 그 땅을 갔을 때 그 땅도 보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었던 그 땅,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날에 말씀하셨던 그 땅이 이 갈렙에게는 그 헤브론 땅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땅은 이미 주어진 땅이 아니라 다시 싸워서 정복해야 되는 땅이었습니다. 지금 갈렙의 나이가 몇 살입니까? 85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힘이 있고 없고를 떠나서 이제 편하게 살아도 되는 나이이지 않겠습니까? 이미 충분히 정복해서 얻은 땅을 가지고 편하게 살아도 되는 그런 나이에 그런 자리에 있었는데 이 갈렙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포기하고 이미 어려운 일 앞에 남들이 빠지려고 하는 그 자리에 끼어들었다는 겁니다. 갈렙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여호수아와 백성 사이에 잠깐 하고 끼어들어서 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기 위해서, 그 약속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그 자리에 섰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잠깐 빠져 있었지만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놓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늘 마지막 말씀 14장 13절부터 15절에는 그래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주셨던 너는 마음이 온전히 나를 따랐다라고 하는 그 온전함이 여기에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고, 또 아까 읽었던 이 하나님께 충성하였다라고 했던 그 말씀이 동일한 단어라는 겁니다. 그리고 15절에 보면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45년이 지났어도 여전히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고 나아갔던 갈렙은 그 갈렙을 통해서 그 땅에 전쟁이 그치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처음 주셨던 그 약속의 땅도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헤브론 땅은 장차 다윗이 왕으로 세워지는 그런 또 땅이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정리하면서 바라기는 오늘 하나님께서 저 여러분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약속 앞에서 어려움을 보고 아, 이 내 약속이 내 약속이 아닌가 보다. 그 어려움을 보고 그 고생길을 보면서 슬며시 그 자리를 빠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도전함으로 그 사이에 끼어들어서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또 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 지금 내가 하나님 이 사이에 끼어야 될 때입니까? 빠져야 될 때입니까? 멈춰야 될 때입니까? 나아가야 할 때입니까? 라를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이끄심을 따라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 행동하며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일들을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 드릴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